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에 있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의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가운데 함께 하시며 또한 이 시간 저희를 부르셔서 주님 앞에 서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저희들이 잘 듣고 또 잘 새기며 또 잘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 주님 말씀 기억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셨습니까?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또 하나님의 백성의 어, 본분임을 여러분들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지난주에 말씀을 잠깐 돌아보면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포도원을 팔지 않자 아합은 식음을 전폐하고 몸져 누웠습니다. 자, 이를 못마땅하게 생각한 아내 이세벨은 왕의 이름으로 밀서를 보내서 결국 나봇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세벨은 이 밀서에 금식을 선포하고 또 나봇을 심판대에 세우고 증인 두 명을 준비해서 나봇이 하나님과 임금을 저주했다고 거짓 증언을 하게 한 후 돌로 쳐 죽이라고 써 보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즉 율법이 법이 되는 나라입니다. 자, 백성들은 하나님이 정해준 율법에 따라 살아야 했지만 이스라엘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몰라서 율법을 지키지 않은 것이 아니었죠. 자, 그들은 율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의 시집온 이세벨조차도 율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율법은 믿고 순종해야 할 거룩하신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겨진 것이 아니라 자기의 편의와 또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여겨졌습니다. 여러분, 법을 많이 한다고 해서 반드시 법을 잘 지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성도라면 하나님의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하는데 그 첫 번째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의무이기 때문이고, 둘째는 성도가 말씀을 잘 알아야 다른 사람에게 잘 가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말씀을 잘 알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의무감에서 비롯된다면 나중에 가서는 말씀을 잘 알기는 하겠지만 오히려 말씀을 잘 지키지 않는 그런 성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알고 배우고 지키고 또 그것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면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본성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곧 우리에게 기쁨이고 즐거움인 거죠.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은 고리타분한 옛 시대의 유대인을 향한 가르침이 아니라 과학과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선도하여 가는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삶의 가치를 주는 말씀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자라는 내용으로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면 나봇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 아합이 이스라엘로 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자, 오늘 그 말씀을 우리가 어, 표준새번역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일어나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을 만나러 내려가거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그곳으로 내려갔다. 너는 그에게 다음과 같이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네가 살인을 하고 또 빼앗기까지 하였느냐? 또 나 주가 말한다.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바로 그곳에서 그 개들이 네 피도 핥을 것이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계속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에 관한 것이었느냐? 그 아합과 가문 그리고 이세벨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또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은 아합의 죄명에 대해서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표준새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자기 아내 이세벨의 충동에 말려든 아합처럼 주께서 보시기에 이렇게 악한 일을 하여 자기 목숨을 팔아버린 사람은 일찍이 없었다. 아합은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눈앞에서 쫓아내신 그 아모리 사람이 한 것을 본받아서 우상을 숭배하는 매우 혐오스러운 일을 하였다. 자, 아합의 죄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우상을 숭배하도록 만든 결정적인 요인이 그의 아내 이세벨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어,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아합이 우상을 섬기려 한 것이 아니라 그의 아내 이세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상을 섬기게 되었다면 아합의 죄가 조금은 가벼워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지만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신 분입니다. 아무리 아합이 자기가 원해서가 아니라 아내의 입김 때문에 우상을 섬겼다 하더라도 그 결과는 우상 숭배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아, 아합은 하나님이 금하신 이방인과의 혼인을, 그 법을 어겼기 때문에 죄가 덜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체결하시면서 우상을 숭배하지 말 것을 십계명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곳 거민들을 모두 죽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이방인과의 혼인을 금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가나안 거민들, 즉 이방인들을 통해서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 이스라엘로 유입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런데 아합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어떻게 했습니까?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또 자신이 우상을 섬기려고 했던 것은 아니지만 이세벨을 통해서 우상을 들여와 그것을 섬겼다 하더라도 어쨌든 결과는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명백히 하나님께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일부러 뭐 죄를 지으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은 외부의 영향 때문인데 그 영향이 무엇이냐? 바로 유혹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탄은 자신의 권세 아래 인간을 두기 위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들어야 하는데 가장 손쉬운 방법이 무엇이냐? 이 유혹을 통해서 죄를 짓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탄은 우리에게 죄를 짓도록 유혹할 뿐이지 실질적으로 죄를 선택하는 것은 인간이라는 겁니다. 인간은 욕심에 이끌려서 자기의 그런 자기 스스로가 죄를 어, 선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를 죄에게 스스로 내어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누구에게 있다? 자기 자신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자, 이처럼 인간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죄를 범하게 되는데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는 아합과 이세벨이 지은 죄의 마지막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말을 들은 아합은 자기의 죄를 뉘우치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칠 절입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자, 아합은 율법을 아는 사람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회개하는 방법도 알았습니다. 갈멜산에서 여호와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줘도 또 하나님의 선지자가 분장하고 아합을 찾아와서 전쟁터의 포로 비유 이야기를 했어도 회개하지 않았던 아합이 드디어 엘리야의 말을 듣고 자신의 옷을 찢으며 굵은 베로 옷을 동이면서 금식하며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는 그런 방, 어, 표현의 방법이죠.
자, 이세벨이 편지에 써서 금식을 선포한 그 금식과는 차원이 다른 금식입니다. 아합의 금식은 진정성 있는 정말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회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십구 절에, 이십구 절에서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같이 보겠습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자, 이 이십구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아합과 같은 죄인이 자기의 자-, 잘못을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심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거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이 죄의 노예로 살면서 영원한 사망에 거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이라고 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죄에 빠진 인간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그 방법을 제시해 주셨다는 겁니다. 자, 이 구원은 보통 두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첫 번째 단계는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단계고, 두 번째 단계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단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하나님도 아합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셔서 여러 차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아합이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심판을 아합 때가 아닌 그의 아들 때에 가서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처럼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회개를 하고 난 후의 삶의 모습입니다. 자, 아무리 아합이 엘리야의 말을 듣고 진정성 있는 회개를 했다 하더라도 그 후의 삶의 모습이 변하지 않았다면 그 회개는 진정한 회개, 참된 회개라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열왕기상 이십이 장을 이제 앞으로 보겠지만 아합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왕으로 죄를 범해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왕 중에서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왕이 있죠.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장 최전선으로 보내죠. 그래서, 그래서 거기서 죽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때 나단 선지자가 이것을 지적하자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오십일 편이 바로 그때 다윗이 지은 시인데 그 시의 제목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같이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그러니까 선지자 나단이 이 다윗의 죄를 지적했을 때 그것을 깨닫고 뉘우치며 회개하며 하나님께 지은 그런 시라는 겁니다. 자기가 지은 죄를 시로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자기의 죄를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알리겠다는 겁니다. 자기의 잘못을 숨기지 않고 모든 사람이 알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앞으로 깊이 뉘우치고 다시는 이 같은 죄를 범하지 않겠다는 다윗의 마음인 것이죠. 진정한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받을 죄값이 두려워 그것을 피하려고 자기의 죄를 뉘우치는 일회성 회개가 아닙니다. 진정한 회개는 자기의 잘못을 고백하고 뉘우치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아합과 다윗은 둘 다 왕이었고 둘 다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진정성 있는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 길은 달랐습니다. 아합은 전쟁에서 한 병사가 쏜 화살에 맞아 죽고 그의 피를 개들이 핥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왕궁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두 왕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회개한 후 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아합은 회개 후에도 계속해서 악한 왕으로 살았지만 다윗은 회개 후에 선한 왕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회개 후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죄인 되었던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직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용서를 구함과 동시에 앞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진정한 회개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귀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회개가 무엇인지를 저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가 일회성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참된 회개를 가르쳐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의 죄를 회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 속에서 참된 회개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하나님 앞에 끝까지 하나님의 귀한 성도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당신의 성도들 머리 위에, 저희들의 가정 위에, 건강 위에, 자녀들 위에, 직장과 사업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